하이유 하이하이! 선생님들! 오늘은 초등학교에서 시험 문제가 나왔잖아요. 그거를 재밌는 답안으로 적은 친구들이 있어서 그 재밌는 답안을 맞추는 퀴즈를 한번 풀어볼 거예요. 그 퀴즈를 풀어서 맞추면은 이 크리스마스 도넛을 하나씩 먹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하이유.
일단 예시를 보고 시작해볼게요. <laughs> 어떻게 계산하셨습니까? 네? 5분의 8 나누기 6분의 13의 계산 방법을 알아보세요. 네. <laughs> 아니, 문제를 풀어야지. 저렇게 대답을 하고 있으면 어떡해. 오케이, 저런 거라는 거지. 할머니 생신입니다. 할머니께 드릴 카드를 예쁘게 그려봅시다. <laughs> 삼성카드. 용왕님의 별을 고칠 수 있는 다른 방법이 무엇이 있을지 자유롭게 상상하여 보세요. 오! 물이 담긴 통을 쓰고 육지로 나와 병원에서 치료를 한다? <laughs> 아, 조명이 넘어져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휴. 소나기로 삼행시를 만들어 보세요. 소! 소방차가 불난 집에 불을 끈다. 나! 나는 신나게 구경했다. 기! 기절했다. 우리 집이었다. 오! 오, 너무 잘하는데 삼행시? 여러분이 만약 학교에서 한글 대신 한자를 써야 한다면 어떨지 상상하여 써보세요. 학교 안 다닐 거야? 뿌잉뿌잉! <laughs>
하이유.
자, 그러면은 하이유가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을을 소리나는 대로 쓰세요. 밝음을 소리나는 대로 쓰라고 한 건데 왠지 리을을 소리나는 대로 쓰시오라고 해서 리, 을 이렇게 썼을 것 같아. 초등학생 답안! 야! 와! 오! 맞췄어! 오! 하하, 내 머릿속에는 초등학생이 들어와 있지. 오! 크리스마스 에디션. 안에 땅콩 크림 들어있어. 다음 문제, go go! 샌드위치를 만들 때 식빵 한 면에 버터를 바르는 이유는 무엇인지 쓰시오. 이거를 아는 사람은 있어? 한 면에만? 느끼해서. 짠! 맞아? 와! 와, 나 초딩이야! <laughs> 와, 나 초딩인가 봐! 아, 수분이 빵 속에 배어 들어가지 않기 위해 한 면에만 바른 건데 나는 느끼해서. <laughs> 맞췄다! 이번에는 눈사람인가? 눈사람이 근데 초록색이야. 이거는 사과맛 초콜릿?
하이유.
다음 문제! 화장실을 이용할 때 화장실 문을 열기 전에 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 쓰시오. 원래는 문을 어디 들어갈 때는 노크를 하죠. 똑똑. 근데 이제 이걸 초등학생이 푸는 문제란 말이지. 신박해야 돼. 비밀번호를 누른다! <laughs> 자꾸를 내린다. 산에서 밥을 지어 먹으면 안 되는 까닭을 쓰세요. 왠지 초등학생들은 이렇게 상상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짐승이 냄새를 맡고 와서 위험해가지고. <laughs> 거지 몸에 맞을까봐. 아, 그렇구나. 큰 피해를 당한 수재민에게 어떤 말로 위로하면 좋을지 쓰시오. 힘내세요. 이런 응원의 멘트를 날리겠지만 초등학생 생각으로 쓰면은 다음부터는 조심하세요. <laughs> 아, 성이 쓰시고 이름이 재민이한테 보낸 거예요. 수재민에게니까. 재민아, 힘들겠지만 희망을 가져. 아, 도넛 2개 먹고 끝나겠어. 9에 4를 더했더니 1이 되었다. 어떤 경우인가? 초등학생 친구들은 13인데 1이 되었다고 하니까 3이 사라졌다. 3이 사라졌다! 어이없는 게 어이없긴 하다. <laughs>
하이유.
여러분은 어떤 것을 보고 웅장하다고 생각하는지 한 가지만 써보세요. 웅장하다는 건 이제 큰 거, 좀 멋있다 생각이 든 거를 쓰는 건데, 웅장. 아, 뭐라고 썼을까? 나는 그냥 폭포라고 쓸래요. 나는 폭포를 보면 웅장하다고 생각하거든요. 폭포! 그럴 수 있어. <laughs> 엄마의 뱃살을 보고 웅장하다고 생각할 수 있어. <laughs> 생각도 못했는데 이거는? 잠자리에 드시는 부모님에게 할 수 있는 말을 쓰시오. 원래는 뭐 안녕히 주무세요, 뭐 내일 봬요. 설마 그 곤충 잠자리를 드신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겠지? <laughs> 먹지 마요. 어? 똑같은 거 아니에요? 어머니 잠자리를 왜 드세요? <laughs> 하이가 맞췄으니까 이번에 세 번째 도넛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타 할아버지. 유자잼이야. 망고잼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하이유.
아래 그림을 보고 어떤 상황인지 설명해보세요. 착한 친구들은 누나가 동생에게 사탕을 주는 장면이라고 생각하겠죠? 야! <laughs> 최면을 왜 걸어? <laughs> 아, 당신은 지금 잠이 들 것입니다. <laughs> 다음 괄호 안에 알맞는 말을 쓰세요. 근데 이제 재밌는 답안.
전혀 가늠이 오지 않아요. <laughs> 와, 한 칸 한 칸 여러 가지가 있다. 이것도 정답이지. 여러 가지 있지. 아이디어 좋은데? 여러분, 근데 절대 이거를 보고 시험 답안지에 이렇게 쓰면 안 돼요. 배운 대로 쓰세요. 배운 대로. 꿀벌은 을 소리가 나는 대로 쓰세요. 꿀벌은 위. <laughs> 설마 이거겠어. 위. <laughs> 잉잉잉. <laughs> 똑같네. 위잉잉잉잉잉. Yes! 산타 할아버지 옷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안에 이렇게 크림이 들어있어요. 생크림. 맛있다! 고체 한 가지를 대시오. 액체 한 가지를 대시오. 기체 한 가지를 대시오. 왠지 고체의 체, 액체의 체, 기체의 체 해가지고 체라고 하는 거 아니야? 체체체? 아! <laughs> 근데 또 맞아. 고체 똥, 액체 오줌, 기체 방구. Wow. Genius. 최초로 생긴 세포는 아마도
이건 되게 약간 감수성이 풍부한 친구가 쓴 거야.
감수성이? 모르겠다. X. 오, 아, 최초로 생긴 세포는 아마도 어땠을까? 외로웠을 것이다.
하이유!
하이유는 총 4문제 맞췄고요. 재밌는 답안 맞추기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아이디어가 다들 참신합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문제로 만나볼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See you!